어, 자기야 여기. 그래도 시간 맞춰 왔네. 늦을 수도 있다고 했는데. 어, 조금 기다려야 된대. 예약은 했지, 당연히. 야, 여기 예약 잡는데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래서 원래 자기 안 온다고 했었잖아. <laughs> 너무 오래 걸린다고. 그래서 진짜 다행이다. 아, 오늘 진짜 자기랑 여기 꼭 와보고 싶었거든. 나 지금 기분 너무 좋아. 자기도? 고마워. 어, 근데 자기야, 표정이 오늘 좀 안 좋은 것 같다. 무슨 일 있었어? 아니긴 뭐가 아니야. 자기 혹시 어디 아파? 아, 진짜? 이렇게 해봐. 뭐야, 열나잖아. 아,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야. 아침에 어땠는데? 아침도 못 먹고 토했으면 오빠한테 얘기했었어야지. 아니, 아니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저 죄송한데요. 네, 저 예약했는데 지금 취소해야 될 것 같아서요. 아, 위약금이요? 아, 괜찮아요. 이 카드로 그냥 결제해주세요. 네네네. 아니에요. 죄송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자기야, 약 사가지고 집에 가자. 오빠 벌써 다 얘기했어, 지금. 음, 오빠는 자기가 자기 몸 안 돌보는 게 가장 싫거든요? 자기야, 오빠도 속상해, 지금. 조금 솔직히 말하면 서운하기도 하고. 음, 아니야. 서운하다기보다는 그냥 속상해. 예약, 그래. 자기 말대로 예약하느라 조금 힘들기도 했고, 그리고 자기랑은 정말 꼭 와보고 싶었던 데니까. 근데 오빠한텐 그거보다 자기가 훨씬 중요하잖아. 그치? 우리 서로서로 이런 데 있어서는 절대 욕심부리거나 화내지 말자고 약속했지? 자기 자꾸 그러면 정말 오빠 화내요?
음, 그러니까 다음에도 올 수 있잖아. 뭐, 육 개월 내로 오빠랑 헤어질 거야? 아니잖아. 그치? 음, 얼른 택시 타고, 가- 아니야, 아니야. 택시 타고 가자. 오늘 오빠가 알아서 할 테니까 자기 아픈 벌이야. 오늘은 오빠 말만 들어야 돼. 안 그러면 오빠 진짜 화낼 거야. 알겠지? 알아. 표정 그렇게 찌푸릴 거야? 자기만 무슨 맘인지 안다고. 모르긴 뭘 몰라. 오빠가 계속 오고 싶다고 옛날부터 계속 얘기했으니까 자기가 그렇게 힘든데도 오늘 일부러 나온 거잖아. 근데 뭔가 자기 때문에 다시 집에 가야 되고 오늘 하루 망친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속상한 거잖아. 오빠한테 미안하고. 응. 잘 봐. 천천히 생각해보자. 지금 자기가 누구한테 미안해? 그치, 오빠한테 미안하지? 왜 미안해? 응. 아파서 오래전부터 예약했는데 같이 못 먹게 돼서 그게 가장 미안한 거지? 응. 자기가 아프고 싶어서 아팠어, 혹시? 일부러? 응, 아니지. 그러면 자기가 일부러 한 거 아닌데 정말 잘못한 걸까? 오빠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자기 만약 우리가 어디 여행 가자고 약속했는데 오빠가 그날 막 열도 많이 나고 막 체해서 토하고 그러면 자기는 나한테 화낼 거야? 그치, 안 낼 거지. 그러면 왜 오빠는 자기한테 화낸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오빠한테 미안한 거잖아. 속상하고. 그런데 지금 오빠는 괜찮아. 진짜로 괜찮아. 지금 조금이라도 더 빨리 집에 가서 약 먹고 자기 좀 쉬게 해주고 싶어. 그게 진짜 오빠 마음이야.
그러면 오빠 말 들어야 되겠어? 안 들어야 되겠어? 그치? 듣는 게 맞지? 그리고 자기 지금 이렇게 먹고 또 속 안 좋거나 토하거나 그러면 오빠가 속상하겠어? 안 속상하겠어? 응. 오빠 속상하게 할 거야? 안 할 거지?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오빠도 얘기했잖아, 솔직하게. 자기 말대로 오빠도 진짜 속상해. 어. 여기 어차피 다시 또 예약하려면 진짜 한 세 달? 그 정도 걸릴 수도 있어. 응. 더 걸릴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오빠한텐 그게 하나도 안 중요하다니까? 응. 그러니까 얼른 들어가자. 그래도 집에 왔네. 좀 누워있어. 손 일로 줘봐. 오빠가 지압해줄게. 어디가 제일 아파? 응. 어, 혹시 뭐 어제 잘못 먹은 거 있어? 아니면 요새 스트레스 많이 받는 일 있어? 없었어? 그러면 오빠가 너무 근사한데 예약해놔서 부담스러웠나? 그건 아니야. 아플 수도 있지. 만약에 자기가 오늘 오빠랑 여기 오기가 싫어서 일부러 아픈 거라면 오빠도 진짜 화냈을걸? 예를 들면 어제 막 일부러 술을 많이 마셨다거나, 음, 그랬으면 오빠도 진짜 화냈을지도 몰라. 오빠 엄청 솔직하잖아. 그런데 그게 아니었지요? 음, 일부러 한 거 아니잖아. 어쩔 수 없었던 거고, 그리고 이미, 이미 자기가 아프잖아. 그러면 오빠는 뭘 신경 써야 되겠어? 그렇지. 자기가 다시 괜찮아지는 게 가장 신경 쓰이겠지, 아무래도? 응.
오빠가 맨날 그랬지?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자고. 만약에 오빠가 아까 왜 아프고 그래? 어? 여기 예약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는데? 이렇게 말했으면 서운했겠어? 안 서운했겠어? 자기한테 엄청 상처됐을걸? 그러니까 자기랑 어차피 평생 함께 할 건데, 응. 어쩌면 오늘 이런 일이 있어서 다음번에 진짜 거기 가서 먹게 되면 더 좋을지도 모르잖아. 뭔가 오래 준비했는데 한번 실패했어. 근데 이번에는 성공했네? 이러면 더 좋지 않을까? 그니까 더 좋기 위해서 오늘 못 갔나 보다. 아니야. 괜찮아요. 여기 주물러 주니까 좋지. 음, 좀 시원해? 아이고, 오빠가 우리 애기한테 믿음을 못 줬나 보다. 이렇게나 아픈데도 약속 시간 맞춰서 무리해서 나오고. 오빠 잘못이다. 아니긴 뭐가 아니야. 지금 우리 애기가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데. 아, 오빠가 못됐다. 오빠가 잘못했다. 진짜 오빠 혼나야 되겠다. 아니야? 고맙긴. 오빠가 우리 애기 엄청 불편하게 만든 것 같은데? 아, 우리 애기 불편해서 오늘 오빠랑도 못 있겠네. 오빤 집에 가야 되겠다. 가지 말까? 그럴까? 오늘 우리 애기 하루 종일 아팠으니까 오빠가 꼭 안아서 재워줄까? 좋아요. 그러자요. 일단 여기 마사지 좀만 더 해줄게. 음. 그래도 몸 빨리 다 잘 풀고 자야지 내일 아침에 음, 괜찮을 거야.
자기야, 울어? 어, 진짜 우리 자기 주책이네. 왜 울까? 오빠는 이유를 모르겠는데? 애기가 말해줄 수 있어? 어, 고맙구나. 사랑한다고? 음, 오빠는 우리 애기 사랑하나? 당연히 장난이지. 안 사랑했으면 오빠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따뜻하게 말해줄 수 있을까? 못 말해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이지 않아? 오빠가 엄청 많이 사랑하는 거? 그럼 됐지. 알았어, 알았어. 사랑해. 우리 애기. 오빠가 이렇게 많이 사랑해. 좋아요. 조금 많이 괜찮아졌어? 음. 속 안 좋을 땐 안 먹는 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 음. 그래도 물은 좀 마실 수 있지. 오빠가 물 미지근하게 한 잔 준비해 줄게. 너무 뜨거우면 마시기 힘들잖아. 미지근한 물 마시면 속 되게 편해진대. 아까 택시 타고 올 때 자기 자고 있을 때 다 찾아봤지롱. 감동이야? 근데 오빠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자기가 너무 좋거든. 거기 예약했던 것도 완전 까먹었잖아. 알겠어요. 응. 물 좀 끓여서 찬물 살짝 섞어서 미지근한 물 만들어 줄 테니까 일단 조금 쉬고 있어. 음, 속 조금만 더 편해지면 그때 마시자. 알았어, 불 꺼줄게. 음, 오빠는 조금 뭐 정리할 게 있어서 그것만 정리하고 그리고 물 해가지고 금방 올게. 응, 아가 푹 쉬고 있어. 사랑해. 그리고 고마워.